하고 중보기도 하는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전도의 문이 열릴 때 부흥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의 모든 사역과 섬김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많은 영혼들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말씀을 진리로 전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목사님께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목사님의 사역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목사님의 가정과 건강과 주님의 보호로 인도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전하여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육신이 바뀌어지는 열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걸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기도에 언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땅히 빌 바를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사도행전에 보면 어, 베드로가 어, 감옥에 갇히거나 사로잡히는 어, 내용이 어, 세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어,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어, 베드로가 성령의 그 강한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죠. 아, 그럴 때 이제 많은 병자들이 치유를 받고 또 그 복음이, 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께로 회개케 하는 이제 이런 역사들이 나타났을 때, 아, 이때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이 베드로를 한번 붙잡습니다. 아, 이때는, 아, 그, 그 베드로를 사로잡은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를 죽였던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에, 이, 저지른 죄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말을 전하지 못하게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 그때에는 이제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라, 가르치지도 말라, 한번 이렇게 협박하고 그렇게 이제 풀어줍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사도행전 오 장에 가면 또 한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 베드로를 붙잡습니다. 이때는 아예 감옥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어, 여전히 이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니까 아, 이, 이때는 정식으로 재판을 열어버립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다가 재판을 회부하고 신문을 하는 과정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이때는 심지어 이제 채찍질까지 해서 때립니다. 아, 그리고 죽이지는 않고 또 한 번, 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라고 이제 금지시키고 또 한 번 이제 풀어주게 되는데, 어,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에 보면, 어, 이제 베드로가 세 번째 사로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어, 이번에 베드로를 감옥에 집어넣은 사람은, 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어, 여기 일 절에 보니까 누구죠? 헤롯 왕이라고 나오죠. 어, 헤롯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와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헤롯 왕은 정확하게 헤롯 아그립바 일 세. 어, 여러분 그 헤롯 대왕이 있죠. 그 대왕의 손자가 됩니다. 흔히 여러분 세례 요한을 목 베어서 죽인 사람도 헤롯 왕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헤롯 안티파스이고, 지금 여기 일 절에, 이 절에 보니까 누구를 죽여요? 이 사람이? 요한의 형제 야고보, 사도 야고보를 죽인 헤롯 왕입니다. 그러니까 헤롯 아그립바 일 세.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야고보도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까지 감옥에 집어넣은 것이죠.
어, 왜 야고보를 죽였냐면 어, 이 헤롯이라는 이 가문 자체가 자기들의 정치 기반이 약하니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야고보를 죽인 거예요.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유대 종교자들 입장에서 보면 어, 굉장히 박수칠 일이죠. 그러니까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것을 보고 이제 누구까지 죽이려고 하냐면 베드로까지 이렇게 이제 죽이려고 아예 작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어, 무교절에 베드로를 이제 사로잡았는데 어, 이 유월절 기간이 쭉 어, 이어지는 거예요. 무교절이니까. 이때는 사람을 절대로 죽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무교절이 끝나는 날, 바로 다음 날에 이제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다가 가둬놓은 겁니다. 근데 사 절 말씀 봐주세요. 그러니까 헤롯이 얼마나 치밀하게 이것을 계획했는지 보시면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그러니까 군인 네 명씩 네 개 조로 해가지고 모두 몇 명이죠? 열여섯 명. 아주 철저하게 감옥을 지킨 것이죠. 그리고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육 절 말씀도 봐주세요. 헤롯이 잡아다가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어떻게 하고 자고 있죠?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그러니까 양쪽에 손에다가 이 군인들이 있고 같이 쇠사슬을 묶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할까요? 그래서 도망가지 못하게. 그러니까 절대로 어 이제 베드로를 이제 죽이겠다라는 이 강한 의지입니다. 뭐 하도 그 뭡니까 예수 믿는 자 그 이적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감옥에서 탈출할 수도 있으니까 아예 철저하게 이렇게 치밀하게 계산하여서 어 이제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자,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봐주세요. <clears throat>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아, 여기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냐면 이제 다음 날이면 베드로는 죽을 처지에 있는데 어, 거기 교회는 그를 위하여서 어떻게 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그렇죠. 간절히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교회는 어느 교회를 나타내요?
아직 복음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이 베드로를 위해서 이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런 기도였겠죠. 베드로가 잘 풀려나고 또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살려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좀 이상한 부분들이 있어요. 뒷부분에 보시면 칠 절 말씀 한번 봐주세요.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진지라. 아, 여러분 지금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이제 감옥에서 끄집어내는데 이 장면 속에 보면 천사가 베드로를 어떻게 하죠? 흔들어서 깨웁니까? 옆구리를 쳐서 깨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좀 여러분 베드로가 아, 지금 어떤 상태에서 지금 잠을 자고 있는가 한번 상상을 해보면 양손은 옆에 있는 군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묶여져 있는 상태에서 또 그 감옥이라는 그 아주 불편한 그 상황 가운데서 어, 있고 또 당장 내일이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도 베드로가 이렇게 옆구리를 쳐서 깨울 만큼 어떤 상태에 잠이 들었다는 거예요. 너무 편안하게 깊게 잠이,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어, 여러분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잠도 못 자고 막 안절부절하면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어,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은 너무 태평하게 이렇게 에, 뭔가 이렇게 잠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 뭔가 바뀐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어지는 말씀을 좀 더 보시면 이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구 절 말씀에 보면 이제 감옥문이 열리고 천사를 따라서 베드로가 감옥 밖에 나가는데 구 절 보세요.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무슨 의미죠? 아니, 잠이 들겠어요. 이 꿈인 줄 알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십 절 말씀 봐주세요. 결국 이제 감옥에서 빠져나와서 길거리에서 천사가 떠나가고 나서야 베드로가 어떻게 됐다고요? 정신이 그때 듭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베드로는 감옥 안에서 너무 깊은 잠에 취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보면 어, 정작 밖에서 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뜬 눈으로 지금 밤을 새워서 어, 철야 기도하고 있는데 정작 당사자인 베드로는 어, 우리 생각에 더 기도해야 될 것 같고 더 찬송 부르면서 더 간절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이, 이 베드로의 이 뭔가 좀 어, 안일하면서 태평한 이 모습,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어, 오늘 우리가 좀 한 가지 결론으로 다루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베드로는 옛날의 베드로가 아닙니다. 베드로에게는 믿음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위기 속에서도 편안히 깊은 잠이 들 수 있었던 그 이유를 어떻게 해석할 수밖에 없느냐면, 어, 이런 모든 두려움, 염려, 그리고 자신에게 닥칠 위기 속에서도 베드로는 예수님께 자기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겼기 때문에 이 잠에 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잖아요. 어, 그럴 때 여러분, 어, 삼 년이나 쫓아다녔던 예수님을 어, 그렇게 에, 에, 부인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뭡니까? 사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떤 요정이 찾아와서 너도 갈릴리 예수와 함께 있던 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에, 그 베드로는 자기 죽음에 대한 위협을 느끼니까 그 순간에는 저주하고 또 나는 어, 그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어, 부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예전에 그 베드로의 모습이었는데, 어, 그랬던 베드로인데 오늘 사도행전 이 말씀 속에 베드로는 어떤 모습입니까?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냥 체포를 하면 체포당하고 때리면 맞고 그리고 감옥에 가두면 그냥 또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감옥 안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죠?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뭐가 달라졌을까요? 뭐가 달랐을까요? 그러니까 자신의 죽고 사는 문제, 이 두려움, 인생의 걱정, 염려, 이걸 누구에게 다 맡긴 겁니까? 그렇죠. 예수님께, 하나님께 다 맡겼기 때문에 전혀 다른 태도로 그 믿음의 모습으로 편안히 잠을 잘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베드로의 모습이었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한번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감옥 밖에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어, 그러니까 물론 이들의 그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건 맞습니다. 근데 오늘 그 십이 절 이후의 말씀 한번 봐주세요. <clears throat> 십이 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도들이 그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서 이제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거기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십삼 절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어, 로데라는 이, 어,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어, 이 말씀을 여러분께서 잘 보시면, 자, 문을 미처 열지 못했다라고 표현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는 지금 어떤 상태예요? 문을 어떻게 한 상태입니까? 바깥에서 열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안에서 걸어 잠궈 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러니까 분명 그 베드로 목소리는 아는데 문을 바로 열, 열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문이 이제 지금 걸어서 잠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어떤 상태입니까? 두려운 상태죠. 왜냐하면 아, 베드로도 잡혀갔으니까 우리도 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혹시나 잡혀가지 않을까 평안이 없어요. 기도하는데. 그래서 문을 다 걸어 잠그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십오 절 말씀 한번 봐주세요. 이 말씀이 결정적인데, 자, 여자아이가 베드로가 목소리다라고 해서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들의 반응이 지금 뭐예요? 자, 이 사람들은 베드로를 풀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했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지금 딱 앞에 왔는데 지금 반응은 뭐예요? 너 미쳤구나. 네 천사 본 거야. 헛것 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 정작 교회 성도들이 기도는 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그렇게 살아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해보면 참 모순된 이야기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정작 위기에 처해 죽게 된 사람은 기도도 안 하고 편안히 잠을 자는데 그 속내를 들여봤, 들여다봤더니 뭐가 있었어요?
모든 그 죽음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던 거죠. 믿음이 있었어요. 베드로의 믿음이죠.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밤새도록 지금 철야하면서 간절히 기도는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하거나 믿지도 않는, 그러니까 이런 성도들의 기도의 모습들이 지금 두 개가 오늘 본문 속에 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왜 이와 같이 믿음이 없는 기도를 하게 됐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아, 저는 이 부분을 좀 더 이렇게 해석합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누가 먼저 죽었어요? 사도 야고보가 먼저 죽었잖아요. 야고보가 감옥에 잡혔을 때 예루살렘 교회가 기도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겠죠. 근데 그렇게 기도했을 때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는 허무하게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도에 대한 하나님께 들어주지 않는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경험했던 교회 성도들이 또 베드로를 놓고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그렇죠. 의심, 낙심, 그리고 여전히 어, 어, 이런 어, 세상 권력 앞에서 믿는 자들이 너무나 무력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그러니까 이런 인간적인 감정들이 그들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기도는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런 인간적인 의심과 감정과 이런 두려움과 염려들이 그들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께 정작 응답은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 속에서 우리가 좀 한 가지 마지막 결론을 내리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 사실 우리 기도 속에도 어, 이와 같은 어, 그 믿음이 없는 기도를 우리가 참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는 해요. 또 간절히 기도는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마음에는 편안이 없어요. 계속 두렵고 떨려요. 의심돼요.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하는 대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다고는 말을 하고 있지만은 정작 그렇게 될 것을 대해서 기대하거나 또 어, 그 사실에 대해서 전혀 어, 마음의 확신이 없습니다. 그런 상태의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과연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기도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많이 듣잖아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뭔가 어떤 강한 어떤 뭐 임팩트가 확증들이 있어야지만 기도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믿음의 기도는 오늘 새벽 시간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 하나 있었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어, 믿음은 어디에서 나며? 들음에서 나며 그 들음은 무엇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어, 여기서 말씀이란 단어가 무슨 원어로 뭐라고 말씀드렸죠? 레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인 것들은 로고스라는 단어를 쓰지만 레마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입니까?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 특정한 시간에서 나에게 주시는 나의 말씀, 이것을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제 이 내용을 잘 보시면 믿음의 근거는 뭡니까? 모든 믿음의 근거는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렇죠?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내 어떤 형편과 어떤 상황, 조건, 판단, 그리고 내가 어, 가지고 있는 어떤 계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것이 믿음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삶의 그, 어, 기도의 기준은, 믿음의 기도의 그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가운데서 계속 뭐가 머릿속에 왔다 갔다 하냐면, 아, 이렇게 한번 보고 저렇게 한번 보면 도저히 이 상황이 풀릴 것 같지 않아요. 이미 내, 선, 내 안에 뭐가 있어요? 내 생각과 내 판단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으니까 믿음의 기도가 되지 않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도가 하면서도 매일매일 요동치고 또 내 이성과 감정과 경험에 근거해서 하는 이 믿음의 기도는 때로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뭡니까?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니까 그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 그럴 때 오늘 여러분, 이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clears throat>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 아, 우리 새들교회를 위하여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께서 직면하고 있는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문제들이 있겠지만 아, 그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을 여러분께서 이 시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기도한다라면 오늘 하나님께서 다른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기도로 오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베드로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형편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요동치지 않는 믿음, 오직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를 맡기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 내 형편과 상황들, 또 내 계산과 판단들, 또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염려와 또 불안의 감정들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만이 나의 믿음의 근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 삶에는 오늘 베드로가 처한 상황처럼 어, 정말 내일 날이 밝아오면 모든 것이 끝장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너무나 힘들고 숨막히는 내 인생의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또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안에 찾아오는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낙심과 불안과 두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환경과 처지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말씀에 의지하여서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내 삶을 주님께만 맡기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새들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새들의 성도들의 이 시간의 그 기도 가운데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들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들은 하나님 내 문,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지경에 이르져 있지만 마치 쇠사슬에 묶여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 모든 것을 사로잡고 있는 결박과 사슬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염려와 불안들의 그 감정들이 우리 가운데 엄습해 올 때에 하나님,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내 생각, 내 판단, 내 계획과 또 하나님, 내가 처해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상황들을 내 인간적인 이성으로 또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어떤 아버지 하나님 생각으로만 판단하지 아니하고 오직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레마의 말씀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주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사로잡혀져 있는 갇혀져 있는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그 감옥의 문들이 열려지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만 맡기고 신뢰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 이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서 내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새들의 성도들의 가정 속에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사업장 위에 또 믿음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 모든 아버지 형편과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자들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완전하신 길로, 주님의 뜻하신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선하시고 좋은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모든 새들의 성도들 더 나아가서 이 새들의 공동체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믿음의 역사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고 또 자유롭게 돌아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알기 전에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새들교회를 위하여서 또 교회의 모든 부흥과 하나님의 귀하신 복음의 역사를 위하여서 또 우리 각 가정과 일터와 또 우리 믿음의 자녀들, 또 우리 연약한 지체들, 환우들 위하여서 먼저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